SolidEdge ST5 DVD를 삽입하고 잠시 기다리면 자동 실행 여부를 확인합니다. 자동 실행을 선택하면 SolidEdge ST5 설치 메인 화면이 표시됩니다. 만약 SolidEdge ST5 설치 패키지를 내려받은 경우 내려받은 파일을 실행하면 동일한 화면이 표시됩니다. Solid Edge를 선택하면 설치 마법사가 시작됩니다. 계약서가 표시되면 라이센스 계약서의 조건에 동의합니다를 선택하고 사용자 이름을 입력합니다. SolidEdge 라이센스 파일의 찾아보기 버튼을 눌러 라이센스 파일을 지정한 후 설치 버튼을 누르면 설치가 시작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바탕화면에 SolidEdge ST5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PC 환경에 따라 DirectX 9 시리즈 및 마이크로소프트 .NET Framework 3.5 버전의 업데이트를 진행합니다. 이제 SolidEdge ST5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SolidEdge ST5가 실행됩니다. 지금까지 SolidEdge ST5의 사양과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참조 평면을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